이사야 53장 1절부터 6절 말씀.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금 다시 복음으로 라고 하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복음의 의미가 무엇인지 깊이 묵상하면서 한 단계 한 단계 배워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율법에 순종하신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땅 가운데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율법의 모든 요구에 순종하심을 통하여 인류 모두의 죄를 위하여 희생당하는 흠없는 제물로서 자기 스스로를 준비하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모든 율법의 순종함을 통해서 인간의 모든 율법의 요구를 우리를 대신하여서 이루셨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배웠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살아가시는 동안 그분의 삶을 특징 짓는 한마디를 이야기한다라고 이야기하면 바로 그것은 고난의 연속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의 사는 삶은 끊임없는 고난의 삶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가장 잘 설명해주고 있는 성경이 어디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요. 놀랍게도 신약이 아니라 구약 성경 이사야서를 살펴보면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가장 풍부하게 묘사가 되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가장 핵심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이사야서 53장인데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번 주하고 그리고 또 다음 주에 걸쳐서 이번 주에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해서 함께 배우고 또 다음 주에는 그리스도의 죽음에 대한 부분들을 함께 묵상하면서 이 이사야서 53장을 두 부분으로 나눠서 여러분들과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 보셨죠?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누구든지 한 번 정도는 보았을 것입니다. 자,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이 패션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패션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말로 이야기하면 고난 혹은 수난, 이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여러분, 그 영화를 보시면요. 영화는 최후의 만찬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사건까지, 그 사건 전까지를 이렇게 쭉 묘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그리스도의 수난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몇 시간의 사건, 그것을 보통 그리스도의 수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의 사는 모든 삶은 마지막 몇 시간만 고통스러웠던 어떤 수난, 고난을 받았던 그런 삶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전 생애 자체가 고난의 삶의 연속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먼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요. 우리가 이제 이사야서 이 53장 말씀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먼저 1절부터 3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자, 본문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구주께서 이 땅 가운데 당하셨던 고난은 단지 어떤 육체적인 고난만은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몸으로 당하는 고난은 우리가 당할 수 있는 고난 가운데 가장 감당할 수 있는 쉬운 고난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우리를 힘들고 어렵게 하는 고난은 바로 정신적인 것이죠. 사람들에게서 오는 멸시와 비난과 또 그 무엇보다 자신의 선이 이해되어지지 않고 그것이 오해되어졌을 때 사람들로 받는 그 비난은 참으로 참 감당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어떤 고난을 당하셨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1절 맨 앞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복음에 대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전 세대도 이후 세대도 지금 이 복음의 소식을 듣고 있는 그 누구도 이 복음의 소식을 귀 기울여 듣지 않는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주의 복음의 소식을 증거할 때 사람들은 그것에 귀 기울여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참 마찬가지다라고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1절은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죄와 저주에 얽매인 인생들을 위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능력의 일들이 사람들에게 보여졌느냐, 나타났느냐, 사람들은 그것을 과연 깨달아 알고 있느냐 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 이후에 나타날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오실 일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다 라는 부분들을 복선으로 깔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속 한번 보죠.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뭘 말합니까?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가 만약 진짜 메시아라면 한번 나타내 보여라. 어찌 그가 그냥 목수의 아들로 와서 이 땅에서 별로 그렇게 대단한 일도 하지 않고 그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는데 그가 어떻게 메시아라고 이야기할 수 있느냐라고 반문하며 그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을 비난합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람들은 자기의 기준으로 메시아가 나타날 것을 기대하고 있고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편견이 있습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선입견이 있습니다. 내가 만들어 놓은 어떤 메시아의 모습이 있습니다. 메시아라면, 하나님이라면, 우리를 구원하실 구원자라면 마땅히 이러해야지 라는 자기의 생각과 고집을 버리지 않습니다. 때문에 그분이 오셔서 하신 일들을 알아보지는 못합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만약 그가 구주라면 능력이 있는 분이셔야 되고, 혹은 어떤 초인적인 능력, 초월적인 능력은 아니라 할지라도 이 세상에 부도 가지고 있고 학벌도 가지고 있고 권력도 가지고 있고 혹은 대단한 가문이라도 있다면 그를 흠모할 만한 그 어떤 것이라도 있다면 그를 인정하겠는데, 그런 아무것도 없는 이 메시아를, 이 우리와 같은 이런 모습을 입고 온 이 메시아를 사람들은 인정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인간적인 그런 관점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가 사람의 관점 안에서 혹은 나의 기준 안에서 기대하고 있는 메시아에 대한 그 상을 버리지 않는다면, 그 편견을, 그 선입견을 내려놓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을 깨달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 오셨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으로 흠모할 것도 없고 사람들 보기에 풍채가 대단한 그 어떤 것도 외적으로 나타난 그 어떤 것도 없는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메시아를 보내시는 것. 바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간적인 우리의 기준과 편견을 내려놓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방법을 알아볼 길이 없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뭐라고 말합니까? 사람들이 보기에는 연한 순 같고 메마른 땅에서 솟아나는 줄기 같고 사람들 보기에는 아무런 주목할 만한 것도 없고 흠모할 만한 것도 없는 그런 예수이시지만, 그러나 그의 죽으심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시는 그것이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계획이라고 성경은 힘주어서 우리 가운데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우리가 편견에 사로잡혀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틀로 메시아가 일해주시기를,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려면 이렇게 이렇게 일하셔야지, 혹시 그렇게 생각하고 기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인간적인 편견과 집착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증언하시는 메시아의 모습이 무엇인지에 대한 것을 눈을 열어 보여달라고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이 행하시는 방법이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구약시대 당시에 제물을 드렸을 때 그 제물은 어떤 모양이었습니까? 그 제물에게 과연 어떤 아름다운 풍채나 놀라울 만한 어떤 그런 외적인 아름다운 대단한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까? 양들을 보십시오. 소들을 보십시오. 그냥 비둘기를 보십시오. 그들이 드릴 수 있었던 그것 안에 어떤 위풍당당하고 외적으로 드러난 그 어떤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까? 그냥 끌고 오면 끌려가고 죽임을 당하면 그냥 죽임을 당하고 마는 그러한 그들의 모습 안에서 어떤 그런 외적인 것들이 있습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은 지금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그런 제물과 같은 모습으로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이건 우리에게 상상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 어떤 그런 로마 황제처럼 혹은 대단한 제국의 어떤 그런 군주들처럼 이 땅 가운데 와서 그 권력과 힘을 가지고 통치하고 다스리는 것을 기대하고 있는 우리 인간들의 속된 속성과 그런 안목을 가지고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선택하신 방법은 이런 비천한 모습으로 흠모할 것도 없고 당당해 보이지도 않는 그런 연약한 초라한 제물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시는 것이, 그 아들을 보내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귀를 열어서 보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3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고난은 사람들의 미움과 멸시를 받고 싫어버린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놀랍지 않습니까? 그냥 무관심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냥 그리스도에 대해서 뭐 믿지 않겠다면 그냥 무시하고 지나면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성경은 증언합니다. 사람들은 그렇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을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지 않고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을 듣고 그를 적극적으로 핍박하고 박해하고 그에게 고난을 가하는 것이 인간의 죄악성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예수님께서 자신들이 바라던 어떤 오병이어의 기적과 같은 것을 통해서 그들의 굶주린 배를 채워줄 때만 하더라도 그를 경배하면서 놓아주지 않으려고 했던 그들이 예수가 자신의 기대와 다른 모습들을 보이기 시작할 때 예수를 돌로 치려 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누구의 모습입니까? 이런 돌변하는 인간들의 모습이 누구의 모습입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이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더 정확하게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아닌지 우리는 깊이 묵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3절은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3절 후반부에 중반부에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간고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고통, 아픔 이런 것을 이야기하고, 질고라고 하는 것은 병든 육체로서 겪을 수 있는 어떤 육체적인 한계 이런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예수께서 이 땅에서 사는 동안의 그 지상에서의 생애는 우리 인간들이 가질 수 있는 모든 고통들과 또 우리의 육신의 한계 가운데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질고를 경험하는 것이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천지를 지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천지를 지으신 분이 인간들이 겪을 수 있는 모든 그런 가장 깊은 가난함과 비천함을 겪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 만물이 그분의 것입니다. 근데 그분은 이 땅에서 집 한 채 없으셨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어떤 분이십니까? 그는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처럼 죄에 물들고 그 죄로 말미암아 병들어 있는 우리의 육신의 모습과 그 육신의 질고를 몸소 체험하고 아신 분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혹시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 나의 질고는 누구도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혹시 반문하며 힘들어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고난을, 우리의 질고를 친히 경험하셨다라는 것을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후반부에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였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또 자기가 마땅히 받아야 합당한 그런 존귀하심을 버리시고 저들을 위해서, 아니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물과 피를 흘리셨지만, 그런데 사람들은 그를 향해 얼굴을 돌리려 하지 아니하였고 또 그를 보면서 얼굴을 찌푸렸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우리 가운데 그 누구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였다라고 이사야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절부터 3절까지의 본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신 메시아, 우리를 위하여 거부당하시며 멸시당하신 메시아, 그분의 인격은 철저히 인간들에 의해서, 저와 여러분들에 의해서 오해받고 멸시받고 천대받았다라는 것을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종종 우리의 신앙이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정말 추구하고 있는지 우리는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예수님 믿고 잘 되는 것들 추구합니다. 물론 그것도 나쁜 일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수 믿고 잘 되는 거 바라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진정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것이 그저 그냥 이 땅에서 우리가 호의호식하고 잘 사는 것, 그거 위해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삶의 모든 것을 바쳐서 우리를 살리셨는지 우리가 한번 반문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분은 자신의 모든 영광을 버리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물과 피를 쏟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분에게 검과 몽치를 들고 나가는 존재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4절부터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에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그런 때로는 고생과 고난을 지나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생을 할 때에도요, 사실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혹은 내가 참 이렇게 수고하고 애쓰지만 사람들이 그걸 알아주기만 한다면 사실은 참을 수 있습니다. 버틸 수 있죠. 아, 참 수고하네. 아, 참 저를 위해서 이런 참 애를 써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는다면, 또 이런 마음을 좀 느낄 수 있다면 사실은 뭐 그 고난, 그 어려움, 뭐 그쯤은 이길 수 있는 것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가장 버틸 수 없는 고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버틸 수 없는 그런 고생은 무엇일까요? 도저히 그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거예요. 아니, 알아주는 것은 둘째치고 나의 선을 악으로 돌려받을 때 가장 사실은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지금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선한 것을 베푸셨고 자신의 생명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를 쏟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이 그에게 돌려준 것은 그를 향해서 수욕을 돌려줬으며 멸시를 돌려주었으며 그를 향해서 얼굴을 돌렸으며 침뱉고 조롱하는 것으로 예수께 돌려주었다라고 성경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가 우리를 위하여 슬픔을 당하였고 우리를 위하여 질고를 당하였지만 사람들은 그를 보면서 저가 저주받을 짓을 하였지, 저가 하나님으로부터 형벌받을 짓을 하였지 라고 착각하며 오해하며 그를 비난하였다라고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그분이 당하셨던 그 오해와 그 수욕과 그 멸시와 그 고난의 깊이가 어떤 것인지 우리는 모든 것들을 우리 모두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이 땅에서 사는 삶의 모든 시간 동안 그분은 쉬는 시간도 없었고 그분은 자신의 노력과 수고에 대해서 사람들로부터 월급 받지도 않았고 칭찬하면서 영광 돌리는 그런 사람들의 박수 소리에 그런 박수 소리도 없었고 그저 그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이 죄와 형벌 가운데 묶여 살아가고 있는 인간들을 살려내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기신 이 죄의 값을 치르는 이 길을 묵묵히 걸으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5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사야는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알아라. 예수께서, 우리의 구주께서 고난을 당하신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똑바로 보고 알아라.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그가 그 고난을 당하신 것은 그의 죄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형벌을 내미신 것이 아니라, 그가 찔리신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허물을 위하여, 그가 상한 것은 바로 우리의 죄악 때문을 위하여 그가 당하신 것이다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시대 당시에 제물을 드렸을 때 그들이 그 제물을 바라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였을까요? 그 처참하게 피를 흘려가며 몸부림치고 있는 그 제물을 바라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였을까요? 그들은 이런 생각을 하였을 것입니다. 저게 난데, 저 심판받는 것이 난데, 저 죽어야 할 것이 난데, 그런데 그 나를 위하여 저 제물이 희생을 당하고 있구나. 그것을 깊이 묵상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이런 처절한 죄인을 위하여, 철저히 부패하고 무능한 이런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내밀어 주시는 그 구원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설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그들은 기억하였을 것입니다. 본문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녀들아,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다. 그가 상함은 바로 우리의 죄악 때문이다. 그것을 기억해라. 그것을 바라보라. 예수가 바로 너를 위한 희생의 제물로서 하나님 앞에 드려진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릴 수 있게 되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을 수 있게 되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평화를 누리고 계십니까? 우리가 나음을 입었습니까? 그렇다면 마땅히 그래야 하지 라고 이제는 이야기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구주께서 자신의 생명과 피를 흘리셔 우리를 살리셨다는 것을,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화평함을 놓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6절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철없는 인간들은 여전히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예수 믿고도 여전히 세상에 집착 내려놓지 못하고 여기 끌려 저기 끌려 살아가고 있습니다. 놀라운 구원의 은혜 경험하고도 여전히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고집스럽게 자기 갈 길을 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위하여 사랑의 팔을 거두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모든 죄악을, 우리가 받아 마땅한 그 죄악을 그 아들에게 담당시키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 어떤 군왕이, 어떤 군주가, 어떤 왕이 자기의 아들에게 이렇게 알지도 못하고 자신의 죄인이라는 것도 모르고 자기 갈 길만 가고 있는 인간들을 위하여 자기 사랑하는 아들에게 그 모든 죄악을 담당시킬 수 있단 말입니까? 이 세상 사람들이 받아야 될 형벌을 자기 사랑하는 아들에게 주는 그런 어리석은 왕이 어디 있단 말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하신 일이 바로 그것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당해야 되는 받아 마땅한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 형벌을 주시지 않으시고 자기의 아들에게 그 모든 것들을 담당시키셨다라는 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무엇 때문입니까? 왜 그러신 것입니까? 설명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뭐 돌려줄 것이 있습니까? 우리가 뭐 갚을 것은 있었습니까? 있습니까? 우리가 돌려줄 것도 우리가 갚을 것도 없다면 우리는 단 한 가지 결론밖에 내릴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저 여러분들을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의 주머니에 돈을 바라시겠습니까? 우리가 그분을 위해서 우리의 생명을 다한다 한들 그것이 하나님에게 어떤 유익이 되어지겠습니까? 아니요. 우리의 그 어떤 것을 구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니 우리가 돌려드릴 사랑보다 우리를 향한 그분의 온전하신 사랑, 일방적인 사랑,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에 근거하여 자신의 아들을 대신 희생하셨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고난의 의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분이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거룩하고 순결한 분이 가장 죄인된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을 저 여러분들을 위하여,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보이시기 위하여 그 고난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우리의 편견을 내려놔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을 내려놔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이 고난의 의미가 무엇인지, 이 그리스도께서 가신 길은 어떤 길이신지를 묵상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을 걸어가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